침수 시 대피 요령을 숙지해 스스로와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모두의 지구.
지금까지 KBS 한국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KBS 한국방송은 2025년 방송지표를 신뢰와 혁신, 국민과 함께 KBS로 정하고 국가기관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KBS 1TV는 한국인의 중심 채널로서 공정한 보도와 균형 잡힌 여론 형성을 통해 사회 통합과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고품질 콘텐츠와 서비스로 공영방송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KBS는 시청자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KBS 한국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규정을 준수합니다.